저번 시간 끝나기 전에 숙제 하나 내드렸죠? 숙제 어떻게 다들 해보셨나요? 이게 잘 되세요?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 <laughs> 잘 되시나요? 이 자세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고 많은 분들이 이 비밀을 이용해서 수영을 하신다면 훨씬 더 좋은 수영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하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. 진제로TV 우진영입니다. Water water vroom vroom. 저번 시간까지 기초적인 것들 다 마무리했고요. 저번 시간 끝나기 전에 숙제 하나 내드렸죠? 이 숙제 한번 해보시고요. 이 숙제 풀이 과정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자세를 한번 해보세요. 수영을 오랫동안 하시고 좀 물을 어, 이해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자세를 충분히 잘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, 물이 좀 무섭거나 힘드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자세가 잘 안 되셨을 텐데 이 자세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훨씬 더 좋은 수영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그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시도를 하시려다가 물 위로 뜨셔서 이 자세가 잘 안 되셨을 텐데요. 숙제를 내드리면서 이 앞부분을 잘라서 보여드렸는데 앞부분까지 함께 보여드리면 이 자세의 비밀은 호흡에 있습니다. 알고 계셨다고요? 공기방울을 내보내면서 물속으로 가라앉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공기방울을 충분히 내뱉어 주시고 이 몸속에, 체내에 공기가 하나도 없이 만들어 주셔야 이 물속에 가라앉을 수 있거든요. 진제로TV. 우리 몸은요, 뜨지도 가라앉지도 않는 거를 일이라고 했을 때 공기를 내뿜으면 영 점 구팔 정도로 가라앉는 힘이 생기고요. 몸속에 공기를 가득 넣어버리면 일 점 영이 정도로 뜨는 힘이 생긴대요. 이 자세를 왜 알려드리냐, 왜 말씀을 드리냐. 수영이 뭐죠? 몸을 물 위로 띄워서 앞으로 나아가는 영법, 그쵸? 지금 말씀드린 거를 잘 이용을 하시면 수영에 몸을 띄우는 동작을 남들보다 더 쉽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. 몸을 띄워서 앞으로 나아가는 영법이기 때문에 몸을 띄우는 이 과정만 내가 없앤다면 앞으로 나아가는 힘만 많이 주면 되겠죠? 예전에 그런 얘기도 있었잖아요. 지금은 이 이야기가 많이 없어졌는데 흑인과 백인이 뭐 수영을 같이 했을 때 흑인 같은 경우는 더 뭐 이 근육의 밀도가 더 높아서 가라앉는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잖아요. 백인은 더 잘, 잘 뜨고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옛날에 그런 말을 했을 정도로 뜨는 힘이 중요하다.
진제로TV. 제 앞에 보시면 인트로를 배영했을 때 나왔던 그 인트로 영상을 넣었는데, 그 이유가 오늘은 제 생각에는 배영에 적합한 동작, 뭐 기능 뭐 이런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어, 우리 부릉이들 같은 경우는 자유형, 평영, 접영에 공기를 채우고 빼고 이거를 적용을 하신다면 좀 느낌을 좀 적게 받으실 수 있어요. 하지만 배영 같은 경우는 저는 많이 효과를 볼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. 배영하실 때 뭐 남자분들이나 좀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많이 가라앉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지금 말씀드린 이 호흡을 적용을 하셔서 가득 채워놓고 배영을 하신다면 더 좋은 배영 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배영을 할 때 숨을 가득 채워 넣는 겁니다. 호흡을 담고 있으면 숨이 차겠죠? 숨이 차면 호흡을 다시 후 뱉고 다시 들여 마시는 거예요. 몸이 살짝 가라앉을 뻔 하다가 다시 뜨거든요. 가라앉을 뻔 하다가 다시 뜨고, 이런 식으로 몸 안에 호흡을 가득 넣고 배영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진제로TV.
오늘은 몸 안에 숨만 잘 집어넣어도 잘 뜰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렸고, 다음 시간에는요, 평영 인트로 영상에서 보셨던 것들 어떤 걸까요? 한번 맞춰보세요. 보셨던 동작 중 한 가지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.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죠? 우리 부릉이들은 빨리 수영장 가셔서 몸 안에 호흡 가득 넣고 수영하는 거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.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자유형서부터 접영까지 마스터하는 그날까지 제 영상은 계속됩니다. 쭉! 여러분 수영하세요.